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월 27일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12가지 품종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는 아주 종자들이 좋은 우리 한국 춘란 그런 개체들이고요. 11, 12번은 일경 구합니다. 요거하고 요거. 자, 이렇게 두 가지에서 12품종 빠르게 진행할 텐데요. 오늘 품종들은 정말 놓치면 후회할 그런 품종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하나가 상당히 좋아요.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뭐 할 거 없이 정말 다 좋습니다. 6번, 7번, 8번. 아, 좋은 개체들이니까요. 자, 그런다고 해서 가격은 최대한 낮춰서 책정했으니까요. 자, 필요한 개체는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시기를 바라면서, 자, 1번부터 12번까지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입니다. 1번. 자, 이게 단엽 중투예요. 자, 이게 상인분이 한 촉을 상당히 그때 말해도 1,000만원, 본인 말은 그래요. 구입을 해가지고 한 촉을 구입을 해서 어렵게 어렵게 현재 살려놓은 그런 품종입니다. 아, 정말 이뻐요. 그래서 이것도 오늘 정말 안 준다는 거, 억지로 빼쏘다시피, 물론 가격도 맞아야 되기 때문에 가격도 가격이고 이렇게 해서 안 된다는 거 좀 많이 쫄라서 가져온 품종이에요. 자, 아주 변도 좋고요. 후육질입니다. 현재는 뭐 6cm에 0.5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요. 그러나 요거는 배양하면 할수록 상당히 이쁘게 한 개체예요. 딱 이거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더욱더 가치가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이런 모습도 상당히 이쁘죠. 정말 이쁘더라고요. 6cm에 0.5 세 촉짜리입니다. 세 촉짜리고요. 가격은 요거는 60만원, 60만원 책정을 했어요. 60만원. 가격대가 있고, 최대한 가격을 깎아서 깎아서 한다고 했습니다. 비싸게 불렀던 난초예요. 정말 좋아서 아주 가져온 그런 개체고요. 요거는 한 번만 선호 보일 겁니다. 한 번만 선호 보일 거예요. 자, 이 정도 엽성이나 이런 것들이 정말 아주 좋습니다. 자, 1번 가격은 60만원 요거 책정을 했어요. 6cm에 0.5에서 0.6입니다. 0.5에서 녹각도 좋고 색감도 좋고 나무랄 데가 없어요. 정말 좋아요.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요. 자, 뿌리는 생장점 다 살아있고 괜찮아요. 뒷대는 뿌리가 없지만은, 자, 그러나 두 쪽부터는 그 다음 때부터는 뿌리가 다 잘 있고, 이제 죽을 개체는 아니에요. 이제 살아있는 상태고, 이제 세력만 받으면은 어떻게 발전할지 무척 궁금한 그런 품종입니다. 자, 1번이었고요. 2번입니다. 2번 단엽 서반이에요. 두 촉짜리고요. 자, 아주 변도 좋고 나사지도 들어있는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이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나사지 아주 좋죠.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이게 신화입니다. 신화는 서반으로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보이죠? 뭐 성장반 그런 거 아닙니다. 이렇게 서반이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나사지도 아주 잘 들어있고 서반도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자, 두 촉이고요. 이거는 9cm에 1.0까지 나와요. 9에 1.0까지 나오고, 자, 가격은 요거는 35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35만원 있지만은 그러나 종자가 아주 좋은 그런 품종의 종자입니다. 자, 35만원. 2번 9cm에 1.0이에요. 자, 2번 입니다. 자, 벌브도 있고요. 뒤에 벌브도 있고, 그 다음 벌브 있고, 뿌리는 이 정도 양호하고요. 생장점은 다 살아있고, 괜찮습니다. 서반 들어있죠. 정확하게 이렇게 좋은 종자예요. 나사도 잘 들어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입니다. 참 이게 단엽변의 서반이에요. 자, 한 촉이고요. 벌브 있고, 뒷대는 아니고요. 전진입니다. 전진. 자, 이런 모습들 이쁘죠? 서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입장마다 그리고 후육질의 그런 개체의 품종이에요. 자, 한 촉에 7cm에 0.7, 0.75 이렇게 나오고요. 자, 가격은 요거는 23만원 책정을 했어요. 모습들. 자, 이쁘죠? 청도 좋고요. 색감도 좋아요. 이런 모습들 뒤에. 자, 이렇게. 자, 3번 가격은 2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입니다. 4, 3번 뿌리. 자, 이렇게 전진이고요. 자, 이렇게 뿌리는 이 정도입니다. 자, 이 정도. 3번. 자, 4번 이쁘죠? 자, 이것도 단엽변의 중투인데요. 4번 같은 경우는 8cm에 1.0까지 나옵니다. 색감도 황색으로 아주 좋아요. 녹화도 아주 굵게 압성으로 잘 들어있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변도 1.0이나 이렇게 나오는 그런 개체고요. 이런 모습들. 근데 조금 이제 제가 봤을 때 뒷대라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종자목 하시라고요. 자, 4번 같은 경우는 23만원 이것도 책정을 했습니다. 종자는 상당히 좋은 그런 품종이에요. 자, 이렇게 무엇보다도 황색감이 아주 좋아요. 황색감에 이렇게 압성으로, 자, 배풀뜨기 변의 이런 모습들.
자, 뿌리만 좀 좋으면은 뿌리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뒷대다 보니까 가격을 이 정도 책정을 한 겁니다. 그 정도 책정을 한 거고요. 뭐 천종 닮았나? 천종 닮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아주 이쁘죠. 이쁜 품종입니다. 4번. 자, 가격은 23만원. 8cm에 1.0 나와요. 4번. 뿌리 이 정도예요. 자마도 하나 보이고요. 살짝. 자, 뿌리 이 정도. 자, 4번. 좋은 개체네요. 5번 이것도 단엽변의 중투예요. 뭐 두 촉에 쫑대 하나 있고, 자, 요것도 한번 잘 배양해 볼 만한 그런 품종입니다. 이렇게 이쁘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런 모습들. 자, 청도 좋고 색감도 좋아요. 그리고 녹각도 상당히 나름대로 괜찮고요. 지금 현재는 약하지만은 산채인한테 이렇게 나온 그런 품종이거든요. 산채인에게 그분이 산채해서 배양했던 그런 개체인데, 아, 이뻐요. 변이 좋아요. 변이. 현재는 5번 같은 경우는 6cm에 0.6 이렇게 나옵니다. 6에 0.6 나오고 가격은 20만원 책정을 했어요. 20만원. 요거는 좀 더 잘 이렇게 배양해야 돼. 배양하면은 멋지게 더 발전할 그런 품종입니다. 아주 이뻐요. 자, 6번, 5번이죠. 5번. 5번 가격은 20만원 책정을 했어요. 이쁘네요. 뿌리입니다. 자, 뿌리 이렇게 괜찮아요. 자, 5번 이쁘네요. 6번입니다. 6번 단엽변에 이게 3번 복륜. 자, 모촉은 이렇게 3번 복륜으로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이런 모습들 3번 복륜으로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거치도 있고요. 이렇게 아주 변도 배불뚝이 변의 그런 개체예요. 자, 두 촉입니다. 두 촉. 자, 6번은 18만원 책정했어요. 5cm 0.7인데요. 뿌리가 조금은 아쉬운 부분은 있어요. 종자는 좋은데, 그래서 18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그냥 17만원 할게요. 종자는 좋아요. 17만원 책정했고요. 뿌리가 좀 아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했는데 죽을 개체는 아닙니다. 종자는 좋은 그런 품종이에요. 자, 단엽변의 3번 복륜. 자, 6번은 5cm, 한 6cm 정도 돼요. 0.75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6cm에 0.75. 자, 6번. 6번입니다. 뿌리가 좀 아쉽죠. 이렇게 전진 쪽에는 뿌리 내리고 있긴 있는데 좀 아쉬워요. 그래서 가격 이 정도 책정을 했는데요. 종자는 좋은 그런 종자입니다. 자, 잘 판단하시기를 바라겠어요.
7번인데요. 7번 요것이 자, 두화변의 중투라고 봐야 되는데, 자, 이게 색감이 거의 주금색을 띠고 있는 색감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부연도 나름대로 괜찮고요. 이렇게. 근데 좀 더 배양하다 보면은 제대로만 발색을 시키면 황보다는 주금에 가까운, 지금도 주금색이 살짝 살짝 비쳐 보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종자는 좋고요. 배불뚝이 변에 나무랄 데 없는데 한 촉이고요. 그래서 한번 제대로만 잘 발색을 시키면 어떻게 나올지, 황은 충분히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때는 색감이 좀 더 잘 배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거 7번. 7번은 이것도 한 4cm에서 5cm 나오고요. 0.7 나오고, 가격은 요거는 15만원 책정을 했어요. 15만원. 자, 7번. 15만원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뿌리가 자, 세 가닥인데요. 뭐 뿌리는 이 정도예요. 가격을 내릴게요. 이거는 12만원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가격은 12만원. 자, 자신 있는 분 했으면 좋겠어요. 충분히 뭐 여기에 수태 이렇게 쫙 해가지고 하면은 충분히 신화는 뿌리는 잘 내리고 신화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여튼 12만원 책정했습니다. 8번. 자, 입변의 서반이에요. 6cm, 0.7, 0.75 나오고요. 서반 무늬가 아주 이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쁘게 잘 들어있죠. 전체적으로 입장마다 아주 잘 들어있는 변도 괜찮고요. 자, 8번 6에 0.7, 가격은 13만원. 요거는 13만원 책정을 했어요. 이렇게 약간 좀 있죠. 그러나 종자는 좋은 그런 개체니까요. 제대로 신화받고 잘 키우면은 이쁘게 나올 그런 품종입니다. 하여튼 자, 8번 자, 입변의 서반이고요. 가격은 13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자, 6cm, 0.75에서 0.8 나올 것 같아요. 자, 이 정도. 8번 뿌리입니다. 자, 뿌리 이 정도요. 뿌리 전진이에요. 자, 8번. 9번입니다. 9번이 장단엽변의 중투입니다. 백중투예요. 유백도 아니고 백이에요. 백의 중투, 백중투. 자, 아주 종자가 좋아요. 처음에는 요거를 상당히 비싸게 불렀어요. 그래서 그냥 힘들다. 종자는 좋거든요. 백중투고, 이렇게 엽성이 골이 상당히 깊어요. 신청에 골이 엄청 깊은 그런 품종입니다. 완전 까랑까랑한 엽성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나름대로 참 보기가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안쪽에 신하네요. 신하는 약간 지금 이제 변은 좋게 나오는데 좀 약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죠. 무늬는 이제 이렇게 들어 있고요. 살짝 살짝 들어 있어요. 자, 변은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잘 이것도 배양하면 멋질 것 같아요. 자, 9번 12에 0.6, 골이 깊어서 0.65 이렇게 돼요. 쫙 피면 0.7 충분히 나오거든요. 0.65 이렇게 했고요. 가격은 요거 9번이죠. 9번. 9번은 17만원 책정을 했습니다. 17만원. 자, 9번. 아, 종자 좋아요. 입니다. 자, 9번 뿌리 괜찮아요. 이 정도로. 자, 9번 벌브도 있습니다. 자, 9번. 10번 입변의 중투예요. 두 촉짜리인데요. 좀 아쉬운 부분이 이렇게 화려하게 나와요. 나왔다가 소멸되는 것 같아요. 소멸되면서 끝으로 살짝 살짝 남는 그런 개체로 보여지는데, 아, 변은 좋거든요. 입변에 3반 중투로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개체예요. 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여튼 두 촉인데 좀 아쉬운 부분은 있죠. 자, 두 촉. 6, 7은 좋아요. 11cm에 0.75, 11cm에 0.759, 759. 가격은 요거 13만원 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변 좋아요. 저렴하다고 해서 나쁜 개체는 아닙니다. 좀 아쉬운 부분은 소멸되면서 이렇게 남아요. 남아있는, 아예 소멸이 되는 게 아니고 남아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이고요. 자, 두 촉짜리입니다. 13만원 책정을 했어요. 변은 아주 좋습니다. 변도 좋고요. 잇변에 3반 중투. 자, 가격은 13만원. 두 촉에 11cm에 0.75 나옵니다. 자, 뿌리는 이 정도예요. 자마도 하나 보이고, 자, 뿌리는 좋습니다. 11번입니다. 11번 일경구와 중투입니다. 자, 촉수는 3촉이에요. 근데 아주 나름 오늘 요거를 구입하게 된, 이제 원가 이거는 판매를 할 겁니다. 원가가 150만 원이에요. 나름대로 이제 가져와서 원가에 파는 이유는 중국분이 오늘 뭐 연락을 받아 가지고 만났거든요. 만나서 와 물어봤는데, 아, 비싸요. 역시나. 그분들도 가져와 가지고 이제 몇 분들한테 이렇게 판매하기 위해서 가져왔는데, 전화 연락이 와서 급히 만났습니다. 만나 가지고 몇 개째 안 가져왔는데 뭐 황중투 뭐 그런 개체들은 3촉짜리, 4촉짜리, 뭐 400, 500, 뭐 600 이렇게 불러요. <laughs> <laughs> 한쪽에 신화 하나 나온 것도 150, 160 이렇게 부르고, 그래서 이것도 처음에는 세 촉이거든요. 세 촉에 160을 불렀습니다. 160을. 그래서 뭐 변이나 이런 것들은 좋아요. 자, 이게 합성으로 잘 들어있고 중투로 이렇게 잘 들어있는데, 그래서 이제 160도 이제 저 때 이제 처음 만난다고 해서 했는데, 솔직히 원가에 파는 이유는 이거 좀 더 싸게 사야 저도 좀 남기고 파는데 그러질 못해서, 그래서 원가에 그대로 가져온, 처음에 160 부른 거를 10만원 깎아서 완전히 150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분들도 150에 가져와서 180에 팔려고 했는데, 180에 처음에 180 불렀어요. 이것도 180 불러가지고 뭐 그래도 한 10만원 받아야 되지 않냐 해서 160까지 내려갔는데 최종적으로는 150에 제가 구입을 했습니다. 변이나 이런 것들은 좋아요. 변이나 이런 것들은 좋고, 그러니까는 중국에서도 상당히 비쌉니다. 지금 황중투나 엽성 이 정도 좀 갖춰져 있는 그런 품종들은 되게 비싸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맞추기가 상당히 힘들 정도로, 그만큼 정말 뭐 한쪽에 신화 올라온 것들 황중투 같은 경우는 그렇게 불러요. 그렇게 부르는데, 아, 과연 하여튼 이건 150입니다. 제가 150에 가져와서 150에 판매하는 거예요. 40cm에 0.9입니다. 40cm에 0.9고, 안 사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산 거예요. 처음 이렇게 했기 때문에, 처음 보고 하기 때문에 그냥 말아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가져온 거고요. 뿌리는 좋아요. 뿌리는 상당히 좋습니다. 뿌리는 좋고, 뿌리는 나무랄 데 없어요. 그래서 자, 엽성 좋죠. 후육질의 그런 개체예요. 이진초에 가까울 정도로 그런 후육질입니다. 빗변에 이런 개체들. 자, 하여튼 요거 40cm 0.99 세 촉짜리고요. 자, 가격은 150만원. 요거는 책정을 했어요. 자, 11번이었습니다. 12번입니다. 일경구와 호피, 호피죠. 소호반보다는 호피죠. 자, 근데 변이 마루변이에 둥근 변입니다. 그래서 이런 개체들은 귀해요. 한 촉을 제가 형님한테 나름대로 돈 주고 구입을 해서 한 촉을 받은 겁니다. 이렇게 색감 좋죠? 이렇게 받은 거예요. 촉을 구입을 해서 한 촉을 받은 거예요. 이렇게 이쁘죠? 정말 단절로 이렇게 딱딱 이렇게 이뻐요. 그래서 변도 괜찮고 마루변이 둥근 변에 그런 개체고 후육질이고 이쁩니다. 자, 두 촉이고요. 자, 요거는 130 제가 책정을 했습니다. 25cm에 1.0까지 나오고요. 요거는 제가 한 촉을 구입해서 한 촉을 받은 거예요.
이렇게 변이 너무 좋고 해서 색감도 좋고 이런 모습들 참 이쁘죠? 구화에서도 이렇게 참 이뻐요. 자, 요거 130 책정했고요. 두 축짜리입니다. 뿌리는 뭐 필요하면은 그때 이렇게 공개를 할 거예요. 아마 신화가 달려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배양한 다음에 한 번도 이렇게 분을 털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대로예요. 그래서 이쁜 분으로 이렇게 해서 이거 분도 비싸요. 분도 비싸고 그래서 이렇게 키운 겁니다. 하여튼 자, 요거는 130만원 책정을 했어요. 나름대로 저렴하게 책정을 했다고 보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2번까지 봤고요. 자, 필요한 개체는 댓글보다는 전화 문자 주셔서 자, 이쁜 개체 많이 소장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